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제 후배 선교사님이 몽골에서 아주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몽골을 가서 말에 한번 올라타 봤습니다. 저는 말을 처음 타봤습니다. 아마 말도 제가 말을 처음 타본 것을 느낀 것 같습니다. 상당히 훈련이 되고 조련이 잘 된 말인데도 불구하고 말이 몸부림을 치니까 금방 제가 떨어질 것 같아서 겁이 났습니다. 그런데 몽골 사람들은 말을 정말 잘 탑니다. 재미난 말로 몽골 사람들은 태어나서 말보다 말을 더 빨리 배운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보다 타는 말을 더 빨리 탄다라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몽골 사람들은 아주 말을 잘 탑니다. 세계를 지배했던 징기스칸이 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어서 큰 원동력 중에 하나가 바로 말을 몽골 사람들이 잘 다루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온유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온유란 말은 사나운 말이나 야생 동물들을 잘 훈련사가 길들여서 그 조련사의 말대로 말이 순종하게 될 때에 앉아 그러면 앉고, 일어서 그러면 일어서고, 가자 그러면 가고, 이렇게 조련사의 말대로 순종하게 되었을 때 조련사가 프라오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프라오스란 말은 온유해졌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온유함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져 있는 상태를 온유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그랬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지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모세가 온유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로의 궁에서 한 방의 주먹으로 사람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자기 민족, 동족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걸 보고 울분 때문에 그랬겠지만 모세는 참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철저하게 하나님은 모세를 외면했고 모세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 세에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을 시킬 때에 모세는 철저하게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보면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의지가 너무 많아서 자녀도 길러보면 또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말을 안 듣는다는 거죠.
얘야 하고 이름을 부르면 요즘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한답니다. 왜요? 저희들 어렸을 때는요, 선생님께서 교실에 들어오셔서 이름을 부르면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너는 가서 사무실 가서 출석부를 가지고 오라. 그러면 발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뛰어가서 출석부를 갖고 오고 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왜요? 그리고 심부름을 시키면 아, 왜 내가 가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집에서 자녀들도 잘 순종하지 않습니다. 아, 이걸 왜 내가 해요? 아, 동생 시켜요. 형 시켜요. 이런 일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 자녀, 하는, 순종 잘하는 자녀들을 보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 예, 제가 하겠습니다. 아멘. 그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제가 듣겠습니다. 이게 바로 온유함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대면하지 못하고 집에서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예배도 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점점 식어질까 걱정되지만, 그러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유한 인생이 되면 내가 어느 자리에 어떤 곳에 있을지라도 주의 말씀을 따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온유하셔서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으시는 우리 온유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